안녕하세요. 핸드폰 증명 여권 사진관입니다. 오늘은 비디오 테이프의 디지털 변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30, 40년 전만 해더라도 비디오 테이프의 동영상 촬영은 굉장히 고가라서 일반인이 장비를 보유하고 있지도 않았습니다. 주로 많이 촬영하는 경우에는 외부의 촬영을 위탁해서 촬영하는 결혼식 사진이 대표적인 촬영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결혼을 하고 나서 그 자식들이 유치원에 들어가서 재롱잔치 때 많이 찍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세 번째는 90년대 이후로 해외여행이 자유화된 이후로 해외여행 가서 많이 동영상을 찍었던 걸로 생각이 됩니다. 네 번째로는 회갑잔치라든지 이런 때 많이 촬영을 했습니다. 이것을 VHS라고 합니다.
자, 다음 사례는 비디오 테이프를 디지털로 변환한 것 중 결혼식 동영상입니다. 어떠신가요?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시죠? 화질도 약간 검고 세월이 오래된 느낌이 납니다. 줄도 거져 있고요, 중간에. 자, 다음은 비디오 테이프를 디지털로 변환한 것 중 아이들 재롱사진 등 기타 사진입니다. 어떤가요? 세월이 오래 지나서 화질이 검고 선명도가 많이 떨어집니다. 만약에 더 지체가 되면 이거보다 더 선명도가 떨어지겠지요.
VHS 이후로 8mm, 6mm 테이프가 나왔는데 테이프 자체가 소형화되고 기기도 소형화되면서 상당히 경량화되었습니다. 자, 지금부터 왜 비디오 테이프를 디지털로 변환해야 되는지 이유를 세 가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비디오 테이프는 시간이 지나면은 색이 변색이 되면서 검게 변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이 지나면은 비디오 테이프가 삭아서 끊어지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그러면은 집에 있는 비디오 테이프 기기로 비디오를 보는 경우가 상당히 불가능해집니다. 두 번째로 집에 있는 비디오 테이프를 보는 기기가 망가져서 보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디지털로 변환하면 보관이 용이하고 여러 사람들하고 사진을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비디오 테이프를 가져올까 말까 망설이다가 결국에는 가져왔는데 테이프가 손상이 되어 가지고 저희가 변환을 못하고 돌려보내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비디오 테이프를 디지털로 변환하고자 마음 먹으면은 지금이라도 빨리 가져오셔서 변환하는 게 낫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테이프가 변형돼서 손상이 되면은 테이프를 디지털로 변환하고 싶어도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비디오 테이프를 왜 디지털로 변환하는지 하고 그 다음에 디지털로 변환했을 때 좋은 점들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카카오톡 전화로 알려주시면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